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제 성경책이 정말 정말 오래된 거거든요. 그래서 다 낡아가지고 사실 가죽이 너무 부식돼가지고 다 띄어진 지가 오래예요. 그래서 제가 월 표지가 없었거든요. 네, 이거는 지역에서 들임받아가지고 지금 열심히 이렇게 읽고 있는데, 음, 찬송가는 제가 잘 보질 않아서 사-, 찬송가는 그냥 떼버렸고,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고 겉에는 두꺼운 종이로 해서 이렇게 리폼을 했습니다. 예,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였고요. 네, 안에는 또 찢어질까봐 박스 테이프로 다시 붙였습니다. 네, 어때요? 나쁘지 않죠? <laughs> 네, 저는 이렇게 빈티지스럽고 내가 직접 만든 이런 성경책이 어, 어떤 성경책보다 더 멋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새 성경책들은 글씨가 좀 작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제 영어 작은 게 잘 안 보여서 저는 영어로만 읽거든요. 그래서 해석이 안 되면은 이제 한글을 보는데 이 성경을 되게 좋아하고 이거보다 새 성경이 들어왔는데 글씨가 더 작아가지고 볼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이 성경을 십 년 넘게 보고 있는데, 음, 죽을 때까지 이 성경만 봤으면 좋겠어요. 근데 영어 성경으로 해서 지금 창세기부터 해서 요한복음, 요한 일서까지 지금 왔거든요. 이제 곧 일독이 끝납니다. 네. 일독이 다 돼가는 기쁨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네요. 안녕히 계세요.